잠깐 여놔요, 이렇게. 몇 초 동안 여놓고 뺐다가.
아니, 내가 지금 저기를 안 했어. 집게를.
아, 집게. 조금만. 예, 하나만 찍어. 이제 제대로 익혀야 되네, 이제. 별로 뭐 어렵고 그런 거 없어요.
응.
예, 숨만 피우고 불 딱 붙이면은 됩니다. 연기가 나면 이제 그때 상태 보고 한번 뒤집어서 반대로 해도 되고. 예, 그렇게 해도 되고.
내가 좀 이해력이 빨라. 이해 습득이.
빨라. 이거 잘 하는 거예요, 지금. 상태를 봐가지고 굳이 테이블에서 다 익히려고 하지만 여기서 다 익혀서 나가도 돼요. 상태 보면서 조금 더 하고 연습 한 번, 한두 번 연습하면 돼요. 저 후황만 해서 되게끔 후황만 켜놓으면 연기 안 나. 바로 밖으로 배출돼 버리니까.
삼수 이리 와봐. 어, 정이야. 응, 나 이거 좀 뭐 좀 하느냐고. 왜? 종배? 어, 우리 신랑 친구야. 어, 괜찮은데? 아, 니네 저기로 갔구나. 저기 그 충도 그 바다로. 아, 소안도?
식당이 바뀌어버렸네.
괜찮아, 종배 씨. 응. 그러니까 저쪽 구멍리 그 바다로 해서 갔지?
색깔 좋네.
어, 어. 그러면 줘. 걱정하지 마. 어, 친구야, 친구. 내가 요새 밥을 안 하니까. 응. 어. 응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잘 익었네.